애들아, 파팅 하자. 야, 너무 빠르잖아. 아, 괜찮아. 키미션이야. 괜찮아. 죽어. 너랑은 상관없어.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안 아프다 애니야. 안 아프다 생각하면 안 아픈 거야. 힘내 애니야. 안 아파. 이건 별거 아니야. 힘내라 힘. You got fire! Nice! 야, 이거 녹턴 말렸는데요? 야, 잠깐만요. jungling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사장님, 저기요, 아저씨? 저기요? 저 아파요? 꺼져! 아따, 가뿐하다. 아따, 무난하네. 아, 진짜 mid 차이 개같아. 아. Nice! 쪼꾸요, 이킬! 아! 아! 좋았어, 좋았어. 타자 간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 이거는. 오케이. 야, 짜장면 먹는다, 이거. 아! 전멸궁! Nice! 지금이냐! 꺼져, 새끼야. 죽으라고.
나이스! 조냐 있지? 너도 있냐? 난 조냐 있는데. 야, 뭐해? 야, 럭스! 나 못 믿어? 야, 왜 도망가? Nice! 큐더블유! 아! Oh my god! Nice! 좋구요. 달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야, 티버야, 힘내! 짜장밥값 벌어오자, 티버야! 야, 뭐하냐? 이속 빨라지는 건 미쳤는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씨, 미드 차이가 진짜 너무 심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별별네오님, 야, 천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오랜만에 봐서 모르나봐. 요, 얘, 돈독이 오른 게 아니라 오를 수밖에 없어. 이 씨발 개새끼야. 어? 하루에 이백 개씩 받고 해봐라. 니가 방송해요. 안 오르면 사람이 아니지.
제압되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야, 개쎄. 쏘죠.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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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누구 무냐 누구 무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분신 좋구요. 와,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다리우스가 이거래. 핑을 찍으라고. 나다 싶으면 찍으라고. 요가 파이어! 나다 싶으면 찍으라고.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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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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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베론 런 런 런. 야, 미포궁 인지혀. 미포 궁 쓰면 럭스궁 날려. 럭스가 럭스가 반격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다음 여기 다음 나 다 나 나 나 나 전멸함. 나 나 전멸 전멸.
얘들아, 진짜 이겨줘라 이거. 나이스! 굳이 뭐 더 기계 가서 킬 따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머지는 못했는데. 야, 딜 일 등. 아, 좋아요.